사랑과 치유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채찍에 찢긴 몸과 흘리신 피로 우리의 병을 고치시고 상처 입은 채 받으신 수모로써 우리 마음속 깊은 아픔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주님은 죽음의 여정 속에서도 우리의 깨어진 마음을 감싸 안아 소망의 노래를 부르게 하셨습니다. 철없던 시절 십자가를 바라보며 저는 그저 주님의 고통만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이 흐른 후 깨달았습니다. 그 십자가 위에는 저의 죄와 상처, 아픔과 두려움이 함께 못 박혀 있음을 많은 일을 겪은 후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저를 위한 희생일 뿐 아니라 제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는 생명의 샘, 치유의 품임을. 주님, 우리가 겪는 실패와 좌절, 이별과 병, 삶의 무거운 짐과 상실의 아픔조차도 주님의 부드러운 손길로 치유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깨어진 마음을 싸매시고 아픈 몸에 새 힘을 주시며 절망 속에서 소망의 길로 인도하심을 압니다. 그러기에 저는 더 이상 외롭게 버려진 고아처럼 살지 않고 저를 자녀로 품어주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붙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소중한 피로 저주와 죽음, 병과 고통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음을 믿기에 비록 몸은 언젠가 쓰러질지라도 저의 영혼은 주님의 품 안에서 영원히 빛나며 부활한 새 생명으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기뻐하리라 확신합니다. 주님의 치료의 손길은 우리의 병든 몸을 새롭게 하시고 마음 깊은 곳에 상처를 어루만지시며 영혼의 평안을 채워주십니다. 이 평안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죄와 죽음의 노예가 아닌 생명이 우리의 참된 주인입니다. 절망 속에 있는 이에게 기적을 행하시고 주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매일 당신을 향한 믿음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마귀의 거짓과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사랑과 치유의 능력 안에서 담대히 서겠습니다. 믿음은 기적을 낳습니다. 그 믿음으로 병든 자는 새 힘을 얻고, 상한 마음은 위로를 받고, 깨어진 삶은 주님의 손길로 회복됨을 믿습니다. 치유의 주님, 지금 이 순간 치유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병든 이에게는 따뜻한 손길을, 상처 입은 이에게는 위로의 품을, 외로운 이에게는 주님의 사랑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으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그 치유의 기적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장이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뛰고 그 사랑 안에서 새 힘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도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사랑과 치유의 능력을 굳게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